안녕하세요, 자청입니다. 네, 제가 어, 이번에는 스킨을 바꿨는데요. 그냥 바꿨어요. 그리고 이 골렘은 히팡님,
이팡 이팡.
그리고 이 도티님, 도티님 스킨을 한 사람은 어, 한 분은 여기 이 타- 점프맵의 제작자, 이 점프맵의 제작자입니다.
잠깐만, 잠깐만.
그만 때려, 그만 때려! 그만 때려, 그만 때려!
이 점프맵의 제작자입니다.
그만 때려, 그만 때려! 나 죽는다!
아, 그만, 그만.
아, 죽는다!
빨리, 자, 룰을 읽어야지.
일로 와, 일로 오세요!
룰룰룰.
룰 읽어야지.
일로 오세요.
야, 빨리 와.
야, 니가 미쳤잖아.
빨리 오세요.
자, 자, 점프맵 제작자 앤디.
자, 점프해. 제작자 앤디 오 라운드까지 블럭 부수기 금지, 게임 모드 금지, go go.
어. Go go.
갑시다.
때리기 없음. 야, 때리기 없음 써놓지 진짜.
없음. 그니까, 떨어지.
야, 컴퓨터로 했으면 막 세톰 해가지고.
어? 나, 나 왜 이 단계 있어? 얘들아, 나 이 단계 있어.
괜찮아, 하, 하세요, 하세요.
괜찮아.
우리가 따라가면 돼요.
진짜요?
니
아니, 제가 이 단계 지금 빨리 깨가지고,
응, 깨지 말아요. 잠깐만 기다려요, 그러면.
아니, 이 단계 깨가지고 일 단계로 넘어갈게요, 그러면.
빨리 가세요, 앤디님.
네, 그래요.
제작자님 빨리 가. 아. <laughs>
아,
제작자님을 보다니 참 영광이구먼.
그러면 저부터 가겠습니다.
기다려. 아니면, 그, 다시 넘어오세요.
저부터 갈게요.
그래.
저 이 단계 또 깼어요.
그럼 일 라운드 오세요.
아니에요. 슬리피 그라운드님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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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다 넘어왔네.
고맙지?
어, thank you.
죄송한데, 슬리피 그라운드가 아니라 슬립 그라운드인데요.
슬리프 그라운드예요.
슬립 그라운드예요, 슬립 그라운드.
우와, 어, 넘어갔다. 이거 어려운데?
몇 라운드예요?
삼 라운드요. 이거 어려운데? shift 누르고, 아니, 진짜 어려워.
젓가락 있어? <laughs> 왜 젓가락 있어?
어. 이거 천둥번개 코너링 사다리.
사다우리! 오! 오!
천둥번개 코너링 사다리.
오! 대박! 야, 이거 진짜 어려워. 야, 삼 단계 진짜 어려워.
천둥번개.
난 차라리 사다우리를 해서.
삼 라운드 가는 게
사다우리! 오!
너무 어렵다.
아니, 아니, 진짜 어렵다니까.
어렵다.
저기 그 벽 구간이.
아니 뭐야. 아, 앤디님 물이 물이
오, 깼다, 깼다, 깼다. 삼 단계. 앞으로. 네. 사 라운드 dropper.
야, 아, 힙방님 좀만 기다려주세요.
사 라운드 dropper래. 네.
흑, 흑.
아, 잘못했다.
좀만 기다려주세요. 저 이 단계도 거의 다 깨갔는데.
네.
아, 이것도 함정이에요?
아야, 나 이거 한 번에, 아, 자청님 그거 한 번에 못 와요?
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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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
아, 냄새 일어난다.
아니
아, 꼬랑내 난다.
오빠 여기서.
아니 자기 자기는 일 라운드 넘지도 않았어요.
아, 아, 진짜 다, 다 깼는데. 아,
힙방님, 힙방님. 어, 야, 같이 깹시다.
아!
같이 깹시다. 같이 깹시다.
아, 진짜 나 다 깼는데. 아, 진짜.
같이 깹시다. 같이, 같이 깹시다.
아, 진짜 치사하다.
같이, 같이 깹시다.
아, 겁나 치사하다. 아, 겁나 치사하다.
야, 같이 깹시다. 이제부터. 같이 깹시다.
님 치사해요.
야, 이제부터 먼저 깬 사람은 좀만 기다려주기.
응, 나 다 깼는데.
아, 천둥 천둥 번개.
그거 못하냐?
아이
나 그거 한 번에 하는데. 아, 진짜.
맞아. 아, 이거 냄새 나네요.
아, 냄새난다.
아,
아이고.
아, 아이고, 더 냄새나네.
아,
아이고, 여기, 여기는 그냥 넘어야지. 그리고 여기도 shift 누르고 가서.
시프트.
아, 이거 누가 떨어져, 누가 밀쳤냐?
아이고, 나 밀쳤어.
아, 시프트 누르면요, 그 점프가 잘 안 돼요.
자청님 거기서부터 이제 쉬워요.
아이고, 잘 안 보이네.
겁나 쉬워.
사다리, 아! 아니, 나는 지금 두 칸 점프가 안 돼.
천둥번개.
뛰어야, 뛰어, 뛰어야 돼요.
야, 자청님 깨면, 깨면 좀만 기다려요, 거기서.
와, 왔다!
아니, 내가 왜 하필.
기팡님!
네.
버그를 너무 심하게 쓰신 것 같네요. 왜 흙이 여기 있죠?
제가 무슨 버거요? 네?
흙 타고 올라온 거 다 들켰어요.
제가 그거 아까 방송 사고 났을 때.
자, 저는 그럼 사 라운드로.
빨리 가요.
삼 라운드인가?
아니, 기다리세요.
어! 나 이미 왔네. <laughs>
어, 그럼 저, 거기서 좀만 기다려요.
아, 나 떨어졌어. 어.
아이고.
불쌍하네요.
히팡님 이렇게 못할 거면서 뭐들어.
아니, 제가 아까 첫 번째로 왔는데, 아, 똥뜰님이 밀쳤어요.
아니.
아, 먼저 가세요. 먼저 가세요.
똥뜰님이.
사다리 엄청 어려우니까.
그러니까 엄청 어째 절대 못 깨.
예, 오 라운드부터는 지, 자청님이 못 깰 수도 있어요. 안 걸릴 수도 있어요.
암? 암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
암.
시청자분들이 너무 못한다고 댓글 남길 수도 있어요.
아, 저도 깼어요.
아, 앤디님이 어렵게 만든
앤디님, 저도 깼어요. 앤디님.
잠깐만요.
거잖아요.
앤디님, 저도 깼어요.
저 한 번에 깼는데요, 사 라운드.
예?
그래요?
한 번에 깼는데, 사 라운드.
아, 뻥 까지 마.
그래요?
진짠데?
너 그거 했잖아.
어, 진짜 깼네요.
뻥 까지 마. 너 지붕으로 여기
깼네요.
진짜라니까?
넘어왔잖아.
아닌데?
나도 다 깼거든, 그럼? 나 다 깼거든요?
오!
저 다 깼어요, 저도.
우와! 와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아니, 진짜.
아, 사람들 빨리 와. 빨리 와, 너.
나 오 라운드로, 오, 오 라운드.
아니, 아니.
나 오 라운드, 나 오 라운드. 오, 아. 아니, 잘못 눌렀다.
아, 오 라운드, 오 라운드, 자, 오 라운드. 야, 너무 쉬운 것 같은데, 이거?
맞아, 너무 쉬운 것 같은데.
아, 진짜 쉬워.
그래?
사 라운드 우리 안 해서 둘이.
아니, 나 했는데, 사 라운드.
나도 했어, 나도 했어. 야, 천둥번개! 아니구나. 천둥번개인 줄 알았어.
왜?
천둥번개, 여기, 여기 천둥번개 코너링.
아니거든.
저기 충동고기. 오.
머리 없어.
천둥번개가 컨트롤이야, 컨트롤.
됐다, 다 깼다.
좀만 기다려주세요.
마지막 dropper. 됐다, dropper.
들어가야죠.
아이고, 물로 떨어져야죠.
물 없어.
에메랄드를 따라가서,
아, 그래?
안으로 들어가는 거야.
에메랄드를 따라가서,
에메랄드를 따라가서.
죽어요.
나나나나나나나.
누가 흙 타고 올라오랬어.
아, 히팡님이 그랬어요.
아, 제가 아까 방송 사고 났을 때 찾으려고 님들.
아, 이름표 다 보이잖아요.
어?
안녕하세요. 제가 막, 제가 막았어요.
버튼!
<laughs> 제가 막, <laughs> 제가 막았어요.
안 돼! 안 돼! 살려줘!
막아, 막아,
와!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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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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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살려줘!
막아. 안녕하세요.
도트님, 아니, 얘들아, 나 좀 따라와.
어.
따라와봐. 저 좀, 저 좀 따라와 보세요. 먼저 이 에메랄드 지붕 좀 올라와 보세요.
왜요?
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. 이거 고급, 고급 사람들만 흐싸! 할 수 있는
아, 왜 때려요?
<laughs> 으쌰!
전설의 그거예요. 오, 어.
<laughs> 아, 진짜, 다시.
<laughs> 아, 미끄러졌습니다.
아, 다시 해야 돼. 아, 진짜.
아, 저 사 단계 해야 돼. 사 단계 아까 제가 양심적으로 안 해가지고.
전 진짜 양심적으로 했어요. 진짜.
뭐 거짓말.
진짠데?
야, 동영상 본다, 진짜.
그래, 봐봐. 봐봐.
알았어.
봐봐.
유튜브로 본다.
네, 제가 유튜브 올릴 거예요.
아, 내가 댓글 남겨야겠다. 아, 내가 댓글, 아, 진짜 심하게 남겨야 된다, 내가.
아, 앤디님, 왜 이렇게, 왜 안 깨고 그러세요?
이렇게 몸, 이렇게 쉽게 만들었어요. 오, 나 깼다, 사 단계.
오!
오. 아, 나 삼 단계 또 깨야 돼. 잘못 와가지고. 진짜, 진짜.
뭐.
전 양심적으로 사 단계, 일, 이, 삼, 사, 오 단계 다 깼어요. 진짜 양심적으로. 영상 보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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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눌렀어. 아.
이제 클로징 합시다. 아.
아니에요, 아니, 아직, 아직, 아직.
어, 우리 클로징하고 우리 지성이가 펴, 막 야생 그거 만들어가지고 우리 야생할래?
아.
나나나. 이제 야생합시다, 야생.
자청이가? 자청이가 그 만들어가지고 야생할래? 아니면 내가 만들까? 내가 그냥
그래, 내가 만들게.
피브이피
내가
피브이 알았어.
하고 싶다, 피브이피.
만들게. 자, 그러면 여기까지는, 어, 일 부, 일 부는, 어, 점프맵이고, 이 부는 바로 야생, 아, 지금까지 자청이었습니다.
어,
그 다음 판은, 어, 야생으로 하겠습니다.
야생으로 하겠습니다.
네. 제가 말,
마마마마마마마마마.
아빠.